꿈속에 귀신이 나타나요. 뭐 또한 귀신이 울음을 운다. 이런 소리, 바람 소리 들어보셨어요? 바람, 뭐 이런 거.
아, 국악과 소리가 다른 건가요?
음, 참 그 심도 있는 질문이네요.
음,
그 노래와 소리가 다른 거냐? 다 같은 거예요.
음, 네, 네,
국악도 결국엔 뭐예요? 음악이잖아요. 음악은 뭐예요? 소리잖아요.
네,
악기로 뭐 연주해서 소리를 낼 수도 있는 거고, 사람이 목소리를 이렇게 소리를 낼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엔 같은 건데, 제가 볼 때는 이제 판소리를 예를 들자면 그냥 노래라고 얘기하지 않고 판소리라고 얘기를 해요.
음, 네, 네,
판소리 같은 경우는 우주 만물의 다양한 소리들을 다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래보다 한 차원 더 위에 있는 게 소리다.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이 기쁘거나 슬프거나 그런 감정 따위들을 그냥 모아서 입으로 표현하는 게 노래라고 한다면, 판소리는 그 감정뿐만 아니라 우주 만물의 소리, 그리고 또 심지어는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소리까지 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 그래서 판소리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혹시 귀신 소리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저도 못 들어봤어요.
네,
근데 판소리에는 그게 있어요. 그 춘향가에 춘향이 칼을 차고 이렇게 옥에 갇혀 있잖아요. 근데 꿈속에 귀신이 나타나요. 뭐 또한 귀신이 울음을 운다. 이런 소리.
오,
그리고 이게 바람 소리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보셨죠? 바람 소리.
네, 네,
들어본 기억이 없어요. 그냥 바람이 분다라는 것만 몸으로 인지할 뿐이지.
느낌, 네,
근데 판소리에 있어요. 바람 뭐 이런 거.
아,
물 흐르는 소리. 이골머리 저르르르르 저골머리 꼴꼴. 그리고 새소리. 쾌척도 쾌척도 자연의 소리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지 못하는 그 어느 선에 있는 그런 소리까지도 판소리 안에 다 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판소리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결국엔 뭐 노래한다는 게 창이에요.
네,
그걸 한자로 표현하는 게 창이고, 노래를.
네,
그리고 이제 우리말로 하면 그냥 노래. 그걸 조금 더 한 단계 좀 수준 높게 표현한다면 소리.
아.
이런 개념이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포함되는 게 국악이니까. 제 설명이 앞뒤가 맞았나요?
아, 이제 어, 너무 이해가 되는 게 마치 노래라는 게 조금 일반적으로 저희가 보는 투디 영화라고 치면은 소리는 약간 포디? 파이브디 같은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거든요.
얼씨구.
제 몸에 지금 소름이 돋을 정도로 에너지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다음 제가 드릴 질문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는 게 일반인이 소리를 바로 <laughs> 배워볼 수 있을까요? 라는 거예요.
아, 이거 레슨비 비싼데.
<laughs>
그럼 잘하실 것 같아요. 얼굴이 나하고 좀 비슷하셔가지고. <laughs> 판소리의 기본은 뭘까?
내뱉는 거 아닐까요?
어, 그렇죠.
네.
그 어떻게 내뱉어야 될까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판소리나 우리 민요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막 흔들고 짜고 하는 줄 아는데 오장육부를 짜는 거지 뱉는 소리를 짜는 게 아니에요. 이를테면 이리 오너라 헛공놀자 막 이렇게 그렇게 안 해요.
어,
Yesterday 막 이렇게 그렇게 안 해요.
아, 어,
뭐, 뭐 이렇게 하는 노래가 어디 있어. 잘못된 거고, 판소리의 기본은 뭐냐?
네.
말하듯이 해라. 말하듯이.
알겠습니다.
네, 따라해보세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오, 잘하시네. 사랑 사랑 사랑. 시작.
사랑 사랑 사랑.
얼씨구 잘하네.
얼씨구!
아, 그건 얼씨구는 아니고.
<laughs> 아니, 아니, 따라하라고.
<laughs> 아니 아니 잘한다고.
<laughs> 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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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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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얼씨구 잘합니다.
괜찮습니까?
사랑이로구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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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사랑 사 올려 올려. 아, 잘하는데 음을 못하는데. 이 그래서 소리가 어려운 거예요.
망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하면 할수록 제, 아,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laughs> 아니, 처음에 아, 막 땀나네. 처음에 잘하시더니 갑자기
제 질문이 그 일반인이 소리를 바로 <laughs> 배워볼 수 있을까요인데 배울 수는 있지만 힘들다.
배울 수 있네요. 배울 수는 있지만 돈이 든다.
아, 힘들다. 얼쑤!
<laughs> 끝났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더 배울까요?
아니, 인터뷰가 끝났냐고.
아니요, 아닙니다. 이제 다음 질문을 드릴, 드려야 돼서.
<laughs>
왜냐면 이거를 제가 더 하다가는 인터뷰를 끝까지 못할 것 같아요.
네, 내일까지 못하네. 맞아요.
<laughs>
인터뷰 하세요. 잘하시네. 그리고 잘하시네.
이제 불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네. 아, 좋아요. 나 그 얘기 왜 안 나오나 했어.
네.
네, 맞습니다.
불교와의 만남이 궁금하거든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에요.
네. 네.
예, 인연이 있기에 판소리 하는 사람들은 여름방학, 겨울방학에 산공부를 떠나요.
인연. <laughs> 네. 음.
이게 우리 스님들 보면 동안거 하안거 하듯이 똑같이 우리도 공부를 이제 하러 가는데 대부분 산으로 가죠.
한 것처럼. 네. 네.
근데 산에 가면 절이 꼭 있잖아요.
네.
그 절로 가는 분들도 있고 절 옆에 이런 데 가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 초등학교 때부터 저희 스승님 따라서 전북 완주의 위봉사 바로 밑에 있는 그 산장, 거기서 이제 공부를 했어요.
아. 네네. 아.
위봉 폭포 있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서 연습을 하고 있으면 스님들이 이제 포획 나오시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서 우리 소리를 듣고 이렇게 가시고, 그러면서 한 번은 스님 한 분이 내일 절에 와서 공양 한번 해라.
네.
어, 맛있는 거 주겠다.
음,
그래 갔어요. 제 동료들 선배들 다 데리고 갔어요. 저만 오라고 그랬는데 <laughs> 한 열대 명 됐는데, 그런데도 밥을 맛있게 차려주시면서 그 절에서 밥 먹는 법이 있잖아요.
<laughs> 네. 음, 네.
밥 먹고 다 이렇게 김치로 헹구고 막 이런 것까지 어, 보여주시면서 정말 신선한 문화 충격이었고, 우연히 이제 예불 시간에 맞춰서 갔는데 저는 소리라는 입장에서 스님들 그 염불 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그러실 수 있겠네요.
어, 뭐, 지심정내 공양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서가 오니불. 그리고 합창을 착 하시는데 막 그 전율이 돋으면서, 야, 그러면서 매일 갔어요.
음, 네.
사시예불 때.
아,
그리고 매일 백팔 배를 했어요. 그러다가 그 스님과 인연이 돼서 지금은 부산에 계시는 수진 큰 스님, 해운정사에 계시는 스님께 일윤이라는, 예, 그 법명을 받고 그때부터 불자가 됐죠.
네. 일륜. 네.
초등학교 때부터.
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저희 집안은 기독교 집안이었어요.
<laughs> 네.
저희 어머님이 새벽기도 나가시고, 지금도 제 방에 이제 부처님 모시고 있지만 제 방에 부처님 모시고 막 그런 것도 초등학교 때부터 저희 어머님은 일절 뭐라고 불평 한마디 안 하셨어요.
네. 네. 오, 그게 쉽지가 않으실 텐데요.
그렇죠. 저희 어머님 집사님이셨는데, 집사님이 오히려 부처님도 이렇게 멋진 부처님 있으면 어머님이 돈 줘서 이렇게 사서 이렇게 집에 모시고 있는데, 네가 누구를 믿건 어떠한 종교를 갖건 그건 네 자유다.
어. <laughs> 집사님께서, 네. 와. 네. 아,
다만 바른 가르침대로 바르게만 행동해라. 그러셨어요.
음,
그러셨던 어머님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이렇게 음악 활동하고 어디 가서도 당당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저희 그 아버님이 이천팔 년도에 작고하셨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때도 저희 어머님이 기독교인이시니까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렀거든요.
네.
근데 저희 아버님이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음,
근데 암 환자들이 잘 못 먹어요.
네.
먹지 말라는 게 너무 많아요. 물도 못 마시게 하는 걸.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아버님 제상에 좋아하시는 걸 다 올렸어요.
음,
그러더니 그 목사님 하는 얘기가, 이거 기독교식은 이거 음식 이런 거 올리지 말라고. 왜요? 우리 아버님이 드실 건데. 아, 이러면 안 된다고. 귀신이 와서 먹고 그런다고. 그래서 그 소리에 뚜껑이 열리는 거예요.
어, 음, 음,
우리 아버님인데 우리 아버님이 무슨 귀신이야? 잡신이라고 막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아니라고, 나는 우리 아버님 올릴 거라고. 그래서 다 올렸어요.
음,
올리고, 그리고 얘기를 했죠. 아, 어머님한테 그 사십구 재를 지내는 게 어떻겠느냐. 그러더니 교회 다니시니까 그런 거를 글쎄 그게 아니 어머님 사십구재라는 게 뭐 종교적인 의미도 있지만 결국 아버님 위해서 우리가 좋은 곳으로 가시라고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지내드립시다.
네.
그래서 어머님도 흔쾌히 허락을 하셔서 전북 완주에 있는 학림사라는 절이 있어요.
음,
근데 저희 외할머님은 불자셨어요.
어, 네네.
그래서 외할머님이 그 절에 다니셔서 그 절에서 사십구재를 지내고 그날 이후로 저희 어머님이 불자가 되셨어요.
아, 네. 오,
우리 어머님이 그 내면에는 불교적인 이런 정서가 있었던 거예요.
네. 음, 아무래도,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뭐 저희 어머님도 독실한 불자가 되셨고 사실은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디 가서도 이제 불자라고 얘기를 당당히 하는데 한국 사람은 다 불자예요.
음,
그리고 불교와 우리나라 전통, 우리 역사는 함께 했거든요, 늘.
네, 맞죠.
그 수천 년 동안 이어오면서 우리 삶 자체가 불교였어요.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종교는 다를 수 있지만 불교적인 정서나 이런 것들은 다 간직하고 있어요. 그게 한국인의 디엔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저, 저도 이제 전국에 있는 사찰을 막 여행을 다니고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사찰 여행을 좋아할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어렸을 때도 이제 뭐 아버지랑 등산을 하다 보면은 꼭 거기에는 사, 예, 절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부러워. 절이 있죠.
그래서 아, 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 많이 노출이 됐고 나한테 좀 친근한 곳이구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음, 맞아요.
그런 게 여러분들 디엔에이 안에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얼씨구.
얼쑤!
<laughs> 뒷말 하는 거 다 들려요.
<laughs>
안 모르는 것 같죠? 뒤에서 얘기하는 거 다 들립니다.
네.
전해주는 사람도 있어요, 또. 야, 상일아, 누가 그런데 너한테 뭐 줬다더라?
어,
그리고
음,